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얘기하셔도 되고요.
아, 저는 이제, 저도 나이가 <laughs> 좀 이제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좀, 처음에는 국내 이런 거를 좀 많이 해봤었어요, 제가.
음. 네네네. 네.
해봤는데, 하다가 좀 잘 안 돼서, 안 된 것도 있고, 또, 뭐 유튜브에 이런 데 많이 있듯이, 이제 뭐 우리나라 좀 <laughs> 현실적으로 보면은 좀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국제 결혼 쪽으로 이제 생각을 이제 하다 좀 찾아 보니까 이제 또 아버지께서 이제 이런 좀 업체 괜찮은 데 있다.
음,
그래서 어제는 제가 좀 일을 하고 하느라 오늘 출장 경비 나오려고 저도 좀 처리를 하려고 막 바쁘게 하다 보니까 좀 대신 부탁드렸어요.
음. 아,
연락을 좀 해달라고.
네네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찾아뵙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이게 만약에 국제 결혼을 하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궁금해서.
우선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마담들한테 신부 소개를 안 받아요.
아, 그러세요?
네. 이제 우리 와이프하고 저하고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제 모집을 해가지고서는 맞선을 또 이렇게 진행을 해드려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다른 업체들 보면 이제 의존을 해요, 마담들한테.
네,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현지.
네.
그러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애들 대부분 보면 수준 이하의 여성이 나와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제가 이제 국제결혼 한 지 7년 됐어요.
네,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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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뭐 업체에서 신부를 뭐 검증한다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고, 말 그대로 그냥 그 사람의 이 프로필에 보면 이제 뭐 학력도 있을 거고, 그리고 어느 정도 뭐 직장 생활 하는 그런 경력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만 봐도 괜찮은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 뭐 중학교 졸업밖에 안 한 애들, 사회 경험이 없어요. 대부분 보면은 이제 18살에서 20대 초반 이런 여자들을 소개를 많이 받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뭐 대학교도 졸업하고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배운 게 있고 집안도 어느 정도 괜찮은 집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베트남 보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개념 없는 애들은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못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한국도 보면 그런 사람들을 만약에 소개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이게 차이가 이렇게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혼 생활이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부분 국제 결혼을 하게 되면 20%는 정말 좋은 조건이 서로 이제 맞으면 결혼하려고 하는 거고, 그 외에는 처갓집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결혼할 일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매달 집에다 돈 보내줘야 돼. 뭐 안 맞으면은 투정이나 부리고 생떼나 부리고 이런 애들을 소개를 받으면 문제가 커진다 이 말이죠.
그렇죠. 네.
요즘에도 저한테 이제 상담 오는 남자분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대부분 국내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랑 결혼을 해서 살다 보니까 이혼을 했어요. 그 이유가 정해져 있어. 왜 그러냐면 이제 퐁퐁남이라고 그래서 일은 일대로 하고 내 월급에서 용돈 받아 쓰고 내 자유가 없는 거예요.
집안.
여자한테 이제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거죠. 그리고 말 그대로 뭐 예를 들어서 뭐 둘이 사이가 되게 좋아가지고 여자가 임신을 해서 뭐 출산을 준비를 하게 되면 일을 안 해도 되는데, 결혼하자마자 취집 개념으로 나는 일 안 해, 당신이 일 다 해, 이러는 데가 많고, 그리고 이제 둘 사이에 사랑이 있어야 되잖아요. 잠자리를 거부를 해요. 나가서 돈 주고 하든 해결하래. 난 너랑 하는 거 싫다. 이게 무슨 결혼 생활이냐 이 말이죠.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이혼하고 국제결혼 상담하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저도 제가 37살에 국제결혼을 했어요. 근데 뭐 대부분 사람들이 그래요. 37살이면 너무 빠른 나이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그러니까는 이제 대부분 이제 국제결혼 한 사람들이 대부분 생각하는 게 빠른 나이다 생각을 하거든요.
빨라요.
근데 저도 제가 겪어보니까 빠른 나이가 아닌 거예요. 늦은 나이인 거예요. 왜? 저는 제가 유튜브에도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남자 나이가 젊으면 젊은 조건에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거예요.
그렇지.
근데 40 넘어가서 관리 안 되고, 뭐 경제 능력도 형편없고 한 사람들이 국제결혼 돈 모아가지고 해봤자 좋은 사람 만나기는 쉽지 않다 이거예요. 왜? 요즘에 베트남도 경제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자기도 알아. 조건이 어느 정도인지 여자도. 그러면은 괜찮은 사람을 우리가 소개를 받으려고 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저도 이제 국내 뭐 바로연 이런 데서 국내 결혼을 이제 맞선을 진행을 해봤지만, 대부분 나온 애들 보면은 그냥 알바 뛰러 나온 애들 같이, 저도 한번 해봤어요.
많이 해보셨어요, 그쪽에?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가 결혼을 안 하려고 하니까 이제 한번 해봐라 해서 해봤는데, 맞선을 보려고 나온 애들이 아니라 그냥 뭐 알바 뛰는 애들? 그런 느낌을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국제 결혼을 이렇게 어머니가 이제 주변에 잘 사는 거 보고 이제 갔는데, 이제 처음에 저도 이제 불안한 마음이 되게 많았어요. 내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람이라 이렇게 해서 될라나? 그리고 뭐 문화 차이도 있을 거고 언어 차이도 있을 거고 이게 잘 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내가 바른 인성을 가진 사람이고 정말 결혼 생활에 진심이라고 하게 되면 아무 문제 없구나.
당연하죠.
언어의 장벽은 없구나라는 걸 저도 느꼈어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는 뭐 신자어밖에 몰랐지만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필요한 언어를 제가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공부를 했고, 그리고 애기 엄마도 한국어 공부를 했고, 그러면 서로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제가 이제 베트남어 문장 찾아서 알려주고, 애기 엄마도 내가 모르는 거 있으면 이제 베트남어를 알려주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애기 엄마가 지금은 이제 한국말도 잘하고 국적도 취득을 하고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고 있죠.
지금 사장님 같은 경우만 됐다면 아주 해피한 거지.
예, 예, 예.
아주 해피한 거지.
그러니까 남자가 줏대가 있어야 돼요. 줏대. 기준이 딱 돼서 이제 뭐 와이프하고 뭐 한국에 산다라고 하면 무조건 잘해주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잘해주는 게 그냥 인간이 가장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편안하게 영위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것만 하면 되는 거고, 내가 리드 해주면 되는 거고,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런 가장 기본적으로 이것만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부부 생활 하는 데 있어서 문제되는 건 없거든요. 그리고 한국과 요즘에 이제 국제결혼의 다른 이유가 뭐냐면, 한국 여자는 고마운 걸 몰라요.
아,
근데 외국 여자들은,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둘이 어떤 이제 부부 생활 한다라고 하게 되면 상대방을 존중을 해요. 그리고 무거운 짐을 나눠주려고 그래요. 왜 너 혼자 지려고 하냐? 어? 힘든 건 우리가 나눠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이제 국제 결혼을 진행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아들에 맞는 이제 신부들을 우리가 이제 프로필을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100이면 100 거진다 제가 이렇게 프로필을 보내드리면 마음에 들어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여성을 우리가 현지를 가서 만나는 거예요. 만나서 이제 뭐 맞선에 대한 기본적인 인적사항 서로 안내하고, 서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두 번째 여성이랑 똑같이 진행하고 세 번째 여성이랑 똑같이 진행을 해요. 그러고 나서 느낌이 딱 오거든요. 그러면 아, 나 전 이 아가씨하고 저기 뭐야 맞선을 보고 싶습니다 하면 이제 나머지는 끝나는 거고, 이 아가씨하고만 이제 4박 5일 동안 이제 편안하게 현지에서 자유 데이트를 해요. 자유 데이트를 해보고 괜찮다라고 느껴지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처갓집에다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려고 합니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사전에 다 양해를 구해요. 그러고서 이제 한국에 들어와. 한국에 들어오면은 이제 이 남자 서류를 준비하고 또 여자 서류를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2차에 넘어가게 되면 이제 결혼하고, 그리고 신혼여행 갔다 오고, 그리고 베트남에서 현지 혼인신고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자유시간, 자유데이트, 이렇게 보시면 되고.